안녕하세요. 무설당입니다. 무설당의 참나 공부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는 이 삶이 무엇이냐, 이 삶의 의미가 무엇이냐 하는 근본적인 질문을 자기 자신에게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때에 이러한 근본적인 질문을 자신에게 할까요? 사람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삶에 대한 허무와 무상을 절실히 느낄 때입니다. 삶에 대한 허무와 무상은 죽음과 관련하여 일어나는 것이 일반적일 것입니다. 우리는 부모, 형제나 배우자, 가까운 친지의 죽음에서 인생의 무상함을 느끼게 됩니다. 인생 무상을 가장 절감하는 것은 어느 날 문득 스스로 자신이 결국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자각할 때입니다. 저 무설당도 그랬습니다. 이십 대 초에 나는 결국 죽는다. 죽음으로 모든 것이 무로 돌아간다. 그렇다면 이 삶은 무슨 의미가 있는가 하는 인생 무상이 절절하게 느껴졌습니다. 무상병에 단단히 걸렸었습니다. 대학을 다니고 취직을 하고 결혼을 하고 하는 것 등에서 전혀 의미를 찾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일반 대중들에게는 죽음만큼 관심이 없는 것도 없을 것입니다. 관심이 없다기보다는 차라리 외면받고 있다고 하는 것이 더 적절한 표현일 것입니다. 죽음은 누구에게나 필연적이고 늘 우리와 함께 있는데도 애써 외면하며 자신은 죽음과 상관없다는 듯이 살아갑니다. 이것은 도리어 대중들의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반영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왜 죽음을 두려워하고 외면하려고 할까요? 아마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난다고 생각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육체의 죽음으로 자신도 사라지고 자신의 모든 것도 사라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것이 일반 대중들의 죽음에 대한 관점의 핵심일 것입니다. 그러면 불교는 죽음을 어떻게 볼까요?
죽음에 대한 불교의 관점은 다음과 같이 여섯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연기의 죽음관입니다. 둘째, 지속의 죽음관입니다. 셋째는 해탈의 죽음관입니다. 넷째는 이타의 죽음관입니다. 다섯째는 초월의 죽음관입니다. 여섯째는 중도의 죽음관입니다. 첫째는 연기의 죽음관입니다. 불교는 죽음이란 연기의 한 과정에 불과하다고 봅니다. 이것이 연기의 죽음관입니다. 죽음은 왜 존재할까요? 당연히 죽음의 대상인 이 몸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죽음의 대상인 이 몸은 왜 존재할까요? 달리 말해서 이 몸은 어떻게 생겨났을까요? 이 세상의 일체 존재는 인연으로 생겨난다는 것이 불교의 기본적인 관점입니다. 이 세상 일체 존재는 그 순수로 존재하거나 어떤 절대자에 의해 창조된 것이 아니라 인과 연의 합으로 생겨납니다. 이것을 연기설 혹은 연기법이라고 합니다. 연기는 인연생기의 준말로서 모든 것이 인연으로 생겨나고 인연으로 일어난다는 뜻입니다. 인은 원인이고 연은 조건이므로 모든 것이 원인과 조건의 합에 의해 그 결과로 생겨나고 일어난다는 뜻입니다. 이 몸 역시 다른 일체 존재와 마찬가지로 인연으로 생겨납니다. 부모라는 인과 출산, 임신, 출산행위라는 연이 합쳐져서 생겨납니다. 이렇게 인연으로 생겨난 몸은 다른 일체 존재와 마찬가지로 또다시 인연 따라 생주, 이멸합니다. 생, 즉 태어났기 때문에 주, 즉 존재하다가 늙어서 죽습니다. 중업이란 생한 몸이 멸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죽음이란 생겨난 몸이 생주이멸하는 연기의 한 과정에 불과합니다. 잡암경을 보면 연기설을 잘 나타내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것이 있으므로 저것이 있고 이것이 생겨남으로 저것이 생겨난다. 이것이 없으면 저것도 없고 이것이 사라지면 저것도 사라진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있으므로 저것이 있습니다. 태어남이 있으므로 죽음이 있는 것입니다. 생이 있으므로 사가 있는 것입니다. 불교의 십이연기설은 생사라는 현상을 열두 단계로 나누어 체계적으로 잘 설명해 줍니다. 무명으로 인한 전생의 업, 즉 행으로 인해서 모태의 식, 즉 아뢰야식이 강림합니다. 태아의 몸과 마음, 즉 명색이 형성되고 그 태아가 자란 몸, 즉 육입이 태어나서 촉, 즉 몸이 대상 사물을 접촉함으로써 수, 즉 보고 듣고 느끼고 알며에 보고 듣고 느끼고 안 것에 욕망이 일어나고 치, 그것에 집착하여 삽니다. 그렇게 일생을 산 것이 업이 되어 미래에 다시 몸을 받을 것, 즉 유가 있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생, 즉 태어나고 태어났으니 노사, 즉 늙고 죽게 됩니다. 이렇게 태어남과 죽음, 즉 생사는 연기의 한 부분입니다. 연기설은 또한 과거, 현재, 미래, 즉 전생, 현생, 내생의 삼세의 인과 삼세의 연기를 보여줍니다. 전생의 업과 아뢰야식이 현생의 태아, 즉 명색에 들어와서 태어남으로써 현생 삶이 이루어지고 그것이 또한 내생의 존재, 즉 유를 있게 하여 생사를 반복합니다. 불교의 사유설 역시 생사는 인, 연, 과의 연속되는 순환과정의 한 부분, 즉 연기적인 현상임을 잘 보여줍니다. 사유는 네 가지 유, 즉 사유, 중유, 생유, 본유를 말합니다. 유는 존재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사유는 죽는 순간과 그때의 존재를 말합니다. 그리고 중유는 사유에서 생유로 옮겨가기 전에 중간 기간의 존재를 말합니다. 생유는 중유로부터 모태에 탁상되는 찰나의 존재를 말하고, 본유는 생유에서 사유까지의 기간의 존재를 말합니다. 태아에서 죽을 때까지의 우리의 몸과 마음이 바로 본유입니다. 우리는 이 몸과 마음, 즉 본유만을 생각하지만 불교에서는 본유는 순환하는 네 가지 존재, 즉 유의 한 부분에 불과하다고 봅니다. 죽음, 즉 사유 역시 네 가지 존재, 즉 유의 한 부분에 불과합니다. 이와 같이 불교는 죽음, 즉 사유는 본유, 즉 삶과 분리된 것이 아니라 삶의 결과이며 유, 즉 존재의 네 가지 단계의 한 과정에 불과하다고 봅니다. 이렇게 죽음은 인연과의 연속되는 순환과정, 즉 연기의 한 부분일 뿐입니다.